월요일입니다. 빼빼로를 받았어요. 짜잔. 빼빼로 데이여서 받았습니다. 제가 아침에도 수영을 하고 지금도 수영 가고 있어요. 지금 저녁 아홉 시 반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수영 완료.
이번 역은 우리 열차의 종착역인 신도림, 신도림역입니다. 사당, 잠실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건너편 승강장에 외성 순환 열차를 이용하시고, 천안, 인천, 의정부, 까치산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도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내리실 때에는 차 안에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는지 다시
집에 왔는데 유부초밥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어떻게 안 먹어? 먹어야지. 저는 이제 치과에 왔습니다. 헬스장 왔는데 딱 한 시간만 운동하고 가겠습니다. 한 시간을 채우고 이제 집에 가려고요. 사실 제가 오늘 이것저것 하다 보니 별로 먹은 게 없어요. 점심에 닭가슴살 두 개 먹었고, 그리고 바나나 두 개 오늘 먹었고, 그리고 단백질 바 하나 먹었어요. 그게 끝이어서 집에 가서 뭘 좀 먹을까 합니다. 점심에 뭐지? 점심에 오늘 하루도 끝! 열두 시에 먹는 저의 야식 메뉴입니다. 오늘 탄수화물 안 먹는다고 하도 잔소리를 들어서 탄수화물을 가져왔어요. 저 낙지 젓갈이랑 오리고기입니다. 제가 그리고 양배추를 좋아합니다.
수영하고 배고파서 아침을 먹으려고요.
존맛. 맛있다. 뭐야, 내 동생이잖아. 뭐야.
<laughs> 랄랄라. 손. 수영을 안 하고 오늘은 좀 쉬면서 그리고 야식도 먹으면서 좀 생각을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일이에요. 일하려고요. 오늘 저의 야식 메뉴, 요 피넛버터와 통밀 식빵입니다. 하나도 안 달고 맛있어요. 저 원래 이런 거 끝까지 다 못 먹는데 되게 많이 먹었어요.
남자가 선택한 사람이랑 또 데이트를 하는 거겠네? 그렇지. 나갈 수도 있고.
아까 맞아. 후반 표정. 정말 이글이글. 합격점 표정.
아니, 다시 처음으로 돌아갔어. 다시 처음으로 돌아갔어. 이걸로 돌아갔어요.
아, 돌아왔어요.
제가 거기 가고 본인이 소송에 있었던 별로 없어가지고 그래서 운명 같은 거랑 생각했어요. 사실. 당연히 진심이야.
아, 나 사실 오늘 커피 마시고 싶었거든. 근데 커피를 못 먹었어, 나.
사실 더 쉬고 싶은데 이제는 쉬면 안 돼. 일을 해보겠습니다. 너무 졸려서 하기 싫어요. 저는 점심에 주로 닭가슴살을 먹는데 사실 처음에 요거를 샀다가 그냥 맛있겠다고 샀는데 이 닭가슴살이 백 퍼센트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닭가슴살 백 퍼센트인 걸로 다시 샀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뭔가 맛이 닭가슴살이 아니라 햄, 햄 같아요. 여기 햄이라고 써있기도 하고. 근데 이렇게 먹는다고 살은 안 빠져요. 살은 오히려 쪘어요. 왠지는 모르겠어요. 살이 왜 찌지? 이거 완전 다이어트 식단인 것 같은데.
어제 통밀식빵 먹어서 살쪘나? 어제 통밀식빵 두 개 저녁에 먹고 잤는데. 근데 이 양념이 너무 맛있다. 더 사 먹을까? 밥이랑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이거 카레는. 닭가슴살이랑 그 카레랑 감자만 넣어서 만들어도 맛있겠다. 오늘은 운동하고 가려고요. 오늘도 역시 이 시간에 시작합니다. 오늘은 조금 일찍 가려고요. 오늘 왠지 너무 피곤해. 원래 운동을 하면 기분이 좋은데 너무 몸이 무겁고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냥 집에 가야겠어요. 그래도 한 오십 분 정도는 운동한 것 같아요. 그냥 참아가면서. 근데 집에 가서 뭘 좀 먹어야겠어요. 이게 사람이 너무 기력이 없어. 오늘 저의 응급 처방 아이템입니다. 이게 진짜 맛있어요. 여기 진짜 카다이프가 들어있어요. 가짜 아니고 진짜. 너무 맛있어요. 이거 종류별로 사와서 먹으려고요. 음, 음. 기분이 좋아지고 있어요. 음. 음.
거든요. 얌전하게 불편한 거. 너무 좋아.
어?
진영아, 혹시 지금 막히는 거 있어?
아니야, 지금은 괜찮아. 지금 이거 고기.
피스타치오에 미친 자. 통밀식빵을 가져왔습니다.
어제와 같은 메뉴입니다. 맨날 똑같은 거 먹으면 안 질리냐고요? 전혀 질리지 않습니다. 오늘의 저녁. 금요일 저녁인데 약속도 없냐고요? 네, 없습니다. 그래서 저 수영하고 집 가서 맛있는 거 먹으려고요. 그지 선발로 수영 완료. 와, 지금 지나가는데 어떤 커플 싸우는 거 봤어요. 막 우리가 연애만 할 게 아니잖아 뭐 이런 얘기 하는데 아, 너무 궁금하다. 짠! 완전 행복하겠죠. 마라 엽떡과 꿔바로우입니다. 사실 마라 엽떡 한 번에 다 못 먹어서 조금씩 덜어 먹고 있어요.
싸줄 거야? 뭐 이거까지 다 듣고 온 앤데.
너무 매워가지고 동생이 개성주악 줘서 이거 먹으려고요.
나 연상이야. 약간 flirting 같은 거.
응, 응, 응.
신경 쓰이죠? 그치.
음, 음, 음.
많이 난다는 게 어느 정도?
너무 어색하잖아.
이 차로는 팝콘입니다. 과자가 최고야. 엽떡이 너무 매워가지고 조금밖에 먹을 수가 없어요.
아, 드디어. 다 너무 놀랄 텐데.
아주 아주 행복합니다. 저 완전 늦잠 잘 거예요. 완전. 네, 이번에는 와인을 준비했습니다. 치즈 샌드랑 먹으려고요. 끝없이 먹을 게 나오고 있습니다.
되게 나한테는 의미 있었어.
좋네. 네. 좋네.
야, 세 명이서 이걸 다 못 먹네.
아이씨.
이거 왜 다 못 먹었어?
어?
저리 좀 가라고.
야, 너는 초상권 없는 거 알지?
너무 더럽잖아 이거. 근데 <laughs> 이거 나오면은 욕먹지 않을까?
두부야, 내가 이거 밥 먹는다. 암냠냠냠냠냠. 암냠냠냠냠냠. 암냠냠냠냠.
오, 화를 내고 있는데 조그만 게. 오. 암냠냠냠냠냠냠냠냠. 암냠냠냠냠냠. 암냠냠냠. 화가 잔뜩 났어. <laughs> 암냠냠냠냠냠냠냠. 이제 과자랑 맥주 마시려고요. 한 캔 더 가져왔습니다. 오, 탄산.
아, 당연히 느끼는데 뭐.
음, 금요일 행복해.
어쩔 수 없는 거지. 지한이가 더 좋은 건데 뭐 어떡해. 그렇다고 지금까지 이틀 보낸 것 때문에 내가 좋아하는
두부를 데리고 왔습니다. 두부 너 내 브이로그에 나오니까 당첨. 응? 누가 떠들래? 어? 밤 늦었는데 떠들면 안 되지. 미안합니다 해. 빨리 죄송합니다 해. 하도 지저대가지고 데리고 왔어요. 빨리 죄송합니다 해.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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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들어서 죄송합니다. 엄마!
안녕. 잘 잤어? 잘 잤어?
아, 말려야겠다.
아침 안 먹었지? 먹으러 가자. 아니 아니 그냥 가자.
어제 완전 재미지게 혼자 놀고 잘라 그랬는데 그냥 잠들었어요. 이제 주말이 시작됩니다.